오늘은 멀고 먼 정읍 칠보에 있는 중화요리집에 다녀왔어요. 이곳에 사시는 현지인님이 귀등으로 이 집 가봐 짬뽕 맛 죽여준다게. 제가 입맛이 좀 거시기 하거든요. 웬만해서 맛있다고 하네요. 맛없으면 이 먼 곳 온 보람이 없는데 일단 정읍칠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서 이런 소개라도 해야 이 길고 긴 먹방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대한민국 전라북도 정읍시 중동부에 있는 면, 노령산맥의 영향으로 대부분의 지역이 100에서 500m의 산지를 이룬다. 동진강이 면 중앙부를 북동류하며 그 상류에는 수청저수지가 있다. 동진강 연안과 백암리 일대에 약간의 경지가 분포할 뿐 평야의 발달은 미약하다. 주요 농산물은 쌀, 고추, 대추, 감 등이며 최근에는 참외 재배도 활발하다. 유물 유적으로는 무성리 석불입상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제157호과 3층 석탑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제158호, 도강김씨 훈도공파 종중 고문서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제212호가 있다. 부안 임실을 잇는 국도가 면의 동북부를 지난다. 시살리, 백암리, 무성리, 와우리, 반곡리, 수청리 등 7개리가 있다. 법정리 기준, 행정리 기준 32개리. 면사무소 소재지는 칠보면 칠보중앙로 68이다.
하하, 보소개 끝. 정읍 칠보농협 앞에 위치해 있는 중식집 먹방 이야기해야죠. 시상각 방문해보니 많이 넓은 내부. 코로나로 인해서 손님이 많지는 않겠지 했는데 드업 손님 무지 많아요. 저도 한 자리 잡고 가격표를 보았습니다. 짜장이 5,000원 다른 곳에 비해 좀 저렴한 편인 듯. 저희는 짬뽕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그 비싸다는 고니를 넣어서 요리한다고 합니다. 가격이 6,000원이오. 합격! 조금 기다리는 동안 계속 거지들이 아우성 치는군요. 참아라! 셀프 코너가 한쪽에 마련되어 있어 반찬도 셀프로 가져다 먹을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반찬은 이렇게 김치와 단무지, 그리고 양파와 춘장 참 간단하죠. 중식에는 이것만 있으면 되죠. 면도 탱탱하니 불지도 않고 주문해서 바로 나오니깐 해물량이 많고 고니가 많이 들어있어서 골라서 먹는 맛이 좋았어요. 짜지 않은 짬뽕 국물 맛이 최고네요. 이 집 비법이 있다 있어. 짬뽕 물맛이 뭐랄까 편안한 속풀이 맛 육어 국물 맛이 끝내준다께. 매콤한 걸 좋아하는 편인데 매콤해서 제 입맛엔 합격. 속재료도 넘칠 듯이 많아서 배부르게 잘 먹고 왔답니다.
칠보에서 은근 숨은 맛집이 많은 것 같아요. 한참 먹고 있다 보니까 사장님이 여러 활동을 하시더라고요. 중화요리연합회 무료 짜장 봉사부터 시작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곳이에요. 참 착하신 사장님입니다. 그리고 연예인도 많이 오셔다 가셔군요. 김수미 씨와 찍은 사진도 있던데 연예인 맛집인다. 그리고 고니 외에는 모든 식재료들이 전부 다 국내산이군요. 애국자 사장님. 아주 아주 장읍 칠보 착한 식당 인정해야겠어요. 익은 짬뽕 국물을 싹싹 다 긁어 먹을 정도로 맛있었답니다. 정읍 칠보면 맛집 찾으시면 지체 마시고 이 집 가세요. 전 여기저기가 추천합니다. 맛 좋은 중화요리 숨은 맛집 찾으시면 시상각 한번 들려보세요. 후회 없으실 거예요. 칠보농협 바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주황색으로 단체 환영 중화요리 시상각 써져 있는 곳을 쉽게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시상각 위치 정읍시 칠보면 시산리 586-3, 전화번호 063-534-6093.
정읍칠보 중화요리 전문점 시상각.